저는 초등학교 4학년 때까지는 믿었어요.
굉장히 오래 믿었네요.
네, 초등학교 4학년 때까지는 믿었어요.
아, 언제까지 믿었죠?
진짜로. 근데
저는 유치원.
유치원 때. 언제, 왜 무슨 계기로 깨졌죠?
아빠가 물어보더라고요.
뭐라고?
뭐 갖고 싶냐고.
그래서? 아빠가 산타야? 라고 물어봤나요?
아니요?
그러면,
그냥 아빠가 산타 할아버지한테 얘기해 주려나 보다 하고서는 뭘 얘기한 것 같은데 그걸 아빠가 갖고 오는 걸 봤어요.
어, 어. 아, 나는 어렸을 적에 아빠가 선물 놓고 하다 내 손을 밟았어.
내가 대체적으로 아버님들이 조금 mistake 있으시네.
아, 아, 그러네.
난 아빠가 선물 안 해줬어.
아유.
아,
아, 다 선물 다 아버님이 주신 거예요.
그래도 아버님 돈으로 했을 거예요. 누가 해줘도 돼.
그렇지.
근데 아빠한테 용돈 받았어, 나는. 하루에 500원씩.
아, 많이 받았네.
그쵸?
그 시절 500원이라면. <laughs> 어린 시절 산타클로스를 믿었나요?
근데 솔직히 어린 시절이 기억이 잘 안 나요. 산타클로스를 내가 믿었는지 안 믿었는지 모르겠어요.
<laughs> 언제까지 기억이 나죠? 어린 시절이.
저는 한 2살 때쯤에 지연이 태어났던 건 기억나요.
2살?
진짜 그날이 기억이 나는데 그 딴 게 다 기억이 안 나.
네. 네. 왜 그런 거죠?
그거랑 또 있어. 내가 유치원 가는 거 뽑아서 가는 유치원 있었는데 노란색 뽑으면 당첨이었는데 노란색 뽑아서 엄마가 엄청 좋아했던 기억 나고요.
사고 당했나요? <laughs>
제 유년기의 기억은 한 요 정도?
너무 적은데? <laughs> 너무 적어, 너무 적어.
적죠. 너무 너 많이 나?
다른 거 좀 꺼내봐.
기억이 많이 나?
나 많이 나지.
너 절에 있었을 때 기억나?
나지. 나 이렇게 겨울 되면은 눈 쌓이면은 거기다 물 뿌리고 얼음 빙판 만들어서 쌀포대 타고 미끄럼틀 타고 그랬어.
진짜 기억 안 나는데. 나는 그리고 나 아트넷 미술학원 7살 때 다녔고요.
홍보인가요?
잠실 이사 오기 전이 진짜 기억이 안 나요.
아, 그쵸. 그 전엔 산타클로스를 믿었나요?
그거 더 기억이 안 나죠?
요즘은 믿나요?
요즘은 안 믿죠. 안, 예, 안,
안 믿는 걸로. 예, 어렸을 때부터 믿지 않았다.
아, 그건 모른다. 라고 답변하고 싶습니다.
아씨. 아! 예, 이상해! 예, 예, 바꿔, MC 바꿔.
솔직히, 아니, 엄청 솔직하게 답변하고 있는 거야.
야, 아마, 너 아마. 너 할래? 이상해, 얘. 이상하다니까? 질문 이상하게 대답해.
정말, 정말 솔직하잖아요, 지금.
아, 너 잠깐 와봐.
맞죠?
네.
자, 그럼 어린 시절 산타클로스를 믿었는지.
음.
네.
아, 저는 어릴 때부터 산타클로스가 부모님인 걸 알고 있었어요.
아, 어릴 때부터.
왜냐면 어릴 때 이제 저희는 항상 가족들끼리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이런 것도 제가 저랑 막 부모님들이랑 그 문방구에서 사와가지고 달고 그때 근데 밑에 항상 부모님들이 그러니까 몰래 놔두지 않고 그냥 보이는 데서 밑에다가 놔뒀어요. 옛날에 저 때는 그 2,500원짜리 학용품 세트 이런 거 많이 유행해서 그런 거 많이 학용품 세트 그런 거 많이 해주셨죠.
학연품이요? 아, 학용품.
제가 이거 막 하나하나 다 달고 반짝거리는 거 알죠? 전구.
자, 그럼 또 다음 질문으로 끝이죠.
아, 끝이에요 또?
형은 크리스마스 때 산타클로스를 안 믿었다. <coughs> 네, 답이 나왔습니다.
<coughs> 안 믿는 게 아니고 어머니 아버지인 걸 알고 있었다.
그러니까 이제 안 믿은 거지, 그게.
아, 믿긴 했죠.
자, 크리스마스 관련 이제 기억에 남는 선물이나 에피소드, 선물이나 에피소드가 뭔지.
아니요. 난 산타를 너무 좋아했어요. 믿었고. 너무 믿었어요, 산타를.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지금 그냥 그렇게 아사모사하게 넘어가는 거예요?
선물이나 에피소드가 뭔지. 예?
응?
아사모사요?
뭔지 몰라요?
살모사요.
<laughs> 알겠어요.
네.
산타클로스를 믿었나요?
네, 저는 그 머리맡에 아빠 양말을 놔뒀는데 양말이 조금해서 그런지 항상 선물을 안 주셔서 크리스마스에 산타는 없었습니다.
아, 이 형 재미없어.
하루 이틀이요.
<laughs>
네.
네, 그러면은, 아, 본분에 충실해야지.